평두매 람사르 습지가 지정되는 건 주민들이 그걸 인식하기에는 굉장히 갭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주변의 기관이나 아니면 환경을 중요시하는 관련 단체들의 바람이 훨씬 더 크지 않나, 주민들이 인식하는 것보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
앞에 발표자분들께서도 지금 습지 관리에 있어서 많이 부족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전문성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. 평두메 습지는 이제 시작하는 만큼 처음부터 이런 전문성을 갖고 있는 인력들을 잘 배치하고 보듬어서 전문성 있는 체계적 관리를 가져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이제 우리 단체로 보면 그 평두매 습지하고 관련이 굉장히 깊고 연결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. 청소년 환경학교도 94년에 시작을 해서 금년에 3,664명이 수료를 했고 매년 이렇게 활동을 계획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이상 봉사나 정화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